사업하시는 분들 보면 정부 지원, 정부 인증을 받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게 참 많으시더라고요. 문제는 준비할 게 정말 많다는 겁니다. 각종 서류부터 발표까지 준비하다 보면 결국 인증받기도 전에 지치는 상황이 오게 되는데요. 이럴 때 손을 내밀어주는 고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고수의 손을 탁 잡으러 같이 가보실래요?
고수를 찾아간 곳은 경기도 수원시. 이곳에 기업의 날개를 달아주는 특별한 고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벌써 컨설팅한 지 23년째다 보니까 특허를 본다든지 여러 가지 말들을 들어보면은 아, 이건 합격하겠다 떨어지겠다는 거를 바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23년 동안 중소 및 벤처기업에게 우수 조달 인증 컨설팅을 해온 고수는 약 3,000건의 인증 획득에 성공했답니다.
기업 매출에 날개를 달아주는 우수조달 제품 인증의 고수 임기원입니다.
기업과 함께 훨훨 비상하는 임기원 고수. 엄정한 평가를 거쳐 제품을 확인한 뒤 우수한 제품임을 보증하는 우수 조달. 인증 획득 시 다양한 이점이 있는 만큼 그 절차가 무척이나 까다롭다고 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이점이 뭐냐면은 수의 계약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금액 제한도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매출이 9배, 10배, 15배까지 늘어나는 겁니다.
실제로 우수 조달 인증 획득에 성공한 업체의 매출은 증가할 확률이 높답니다. 복잡한 인증 절차로 악명이 높은데도 기업들이 포기하지 않는 이유라고 하는데요. 이번 회의 안건은 제품 검증을 앞둔 살균 공기청정기 신제품이랍니다.
특허 부분이 차별성이 좀 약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확실하게 좀 차별화시킬 수 있도록. 우수 조달이라는 거는 특허 기반의 인증입니다. 외국의 현재 기술은 이렇고 현재 국내 동종업계 기술은 이렇다. 이런 거를 갖다가 발췌해서 거기에 가장 적합하고 가장 우수 조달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특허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높은 합격률을 보이는 고수의 컨설팅은 의뢰인의 신뢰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42단계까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성능 인증 했고 예행 연습은
거기에는 한 가지 비결이 숨어 있답니다. 바로 변수는 줄이고 합격률은 높이는 고수 전매 특허 52단계 일정표.
발표 예행 연습을 시킬 거니까 조달청에서 발표하고 있는, 공표하고 있는 요 단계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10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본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52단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일정대로 계속 진행하다 보면은 하나도 빠짐없이 일처리가 꼼꼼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일정표입니다.
대개 10단계로 나뉜 컨설팅 절차 대비 고수의 체크리스트는 5배 이상의 항목으로 구성.
23년 경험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현재는 성공률이 95%입니다. 우수 조달 같은 경우에는 1년에 4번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4번 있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두세 번 정도 안에 대부분 합격을 시키고 있습니다.
고수가 찾아간 이 업체는 공들여 개발한 제품의 우수 조달 인증을 목표로 고수에게 컨설팅을 요청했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예 그 안에 팬 싱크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 케이스 자체가 히트 싱크 역할을 합니다.
네.
굉장히 두껍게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매 눈빛처럼 날카롭게 돌변한 시선.
그럼 전기는 얼마나 잡아먹어요, 이게?
최소 한 65와트 정도는.
사진상으로만 본다든지 서류상으로만 봐가지고서는 실질적으로 그 제품이 좋고 나쁨을 알 수는 없습니다. 컨설팅을 23년 동안 했지만은 아직까지 철칙으로 지키고 있는 게 업체를 방문해서 실제 제품을 본다. 그리고 가동 여부도 확인한다.
내가 사고 싶지 않은 물건은 결코 다른 이에게 판매할 수 없다는 고수. 제품의 구석구석을 눈여겨 살펴봅니다.
거의 요거는 이제 출하 직전에 CPU 온도부터 해서 메모리 온도 이런 것들을 지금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라장터라는 조달 시장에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뭐 많은 인증이라든가 테스트, 그 다음에 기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 저희 회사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찝어주시고 거기에 대한 어떤 요구 조건이라든가 요구 사항들, 예, 분명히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런 부분이 이 컨설팅을 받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쉴 틈 없이 또 다른 회사에 방문한 고수.
이번에 그 제출하는
이번 제품은 에너지 저장 장치인데요. 우수 조달 인증을 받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미 한 차례 실패한 경험이 있답니다.
작년에 이제 신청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 대표님이랑 컨설팅을 하진 않았었고요. 저희 자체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70점 이상 이렇게 이상이 나와야 통과가 되는데 저희가 그때 한 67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도 지금
우수 조달 인증에서 가장 중요한 절차는 바로 심사관 앞에서 행하는 발표. 기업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20분. 10분 발표, 10분 질의응답이기 때문에 교과적인 발표 구성과 예행 연습 없이는 긴장해서 제대로 발표하기가 어렵다는데요.
지금 이사님은 전문가 입장에서 지금 발표를 하다 보니까 심사관들의 수준이 그 전문가 수준이 아닙니다. 심사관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뭐가 99%라는 건지 그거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풀어서. 특허도 중요하지만은 발표가 거의 한 70% 이상을 차지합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톤이 일정합니다.
네네.
예, 그거는 아주 안 좋은 버릇입니다. 그래서 핵심을 얘기할 때는 톤을 좀 높이고 그 다음에 중요하지 않은 얘기는 좀 간략하게 하면서 톤을 낮춰도 상관없고 높낮이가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서 발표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단어 하나하나 높낮이까지도 세심하게 조언하는 고수.
100번 이상 연습을 시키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발표에 자신감이 생기고 하나하나 톤부터 톤의 높낮이라든지 발표 속도라든지 임팩트 있는 말투 그 자체까지도 다 일일이 간섭을 해야 된다면은 그거는 100번 이상 연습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고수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신념은 기업과 함께 비상하겠다는 상생입니다. 묵묵히 씨앗을 심는 것과 비슷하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23년 동안 컨설팅을 하면서 한 3,000개의 우수자를 합격시켜줬는데 그 업체들이 처음에 조그만 공장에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공장을 늘려가고 직원 수도 대부분 많이 늘려갑니다. 그런 것을 볼 때 가장 흐뭇하고 그 성취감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임기원 고수의 숨은 1%는 대체 불가능한 전문가가 되려는 뜨거운 집념입니다.